한번 봐, 하늘 엄청 팔았다, 그렇지? 응. 우와. 응. 여기 고추 봐. 와, 딱 크다 이거는. 이거 따볼까? 우와, 엄청 크다. 뭐다 먹을 거야 너? 엄청 큰데? 엄마 매운 거할까마고 따주자. 이거, 매운 거. 이거 안 매운 거야? 매운 거. 엄마 응, 응, 엄마 뭐. 매운 거 좋아해. 엄마. 엄마. 따줘. 까줘 어? 따서 엄마 줘. 엄마 어. 먹으라고. 이런 거는 가 돌리. 동그리 동 먹어 보나요 씻어서 먹자. 고추 왜 빨리 먹고싶어? 맛보게 맛보게? 우와 대단한데? 동기 최고 최고 동기 왜? 뭐 있어? 마늘 엄마 마늘 엄마 있다고? 그럼 저기 우와 마늘 많다 동늘 이게 뭐야 상추 아닌데? 아니요 그 엄마 좋아하는 거야 호박잎, 호박잎 그거 삶아가지고 안염장해서 먹으면 맛있어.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이렇게 닦아만 되고 이렇게 끊어 그리고 이 거대 털 같은 거를 벗겨내는 거예요. 이렇게. 복기면 벗겨지지. 이렇게 줄기 따라서. 이렇게? 엄마도 잘한 것 같아. 어, 끝다. 오 맞아. 벗겨. 오 김동규, 오. 오 대박. 먹을 수 있어? 어. 고추? 어때? 대워 오이고추인데. 그거 동이가 고추 잘 먹는다. <laughs> 아빠 동이 스틱 하나 줘야겠다잘 먹어서. 응. 언제는 양보해도 준다고 할 때. 잘 먹어도 주고, 잘 먹어도 주고, 착한 일에도 주고, 스틱 하나 모아서 뭐할 건데? <laughs> 장난감 할 거야? 또 먹을 수 있어? 왜? 엄마 물 달라 그래. 어, 동규야, 그 민들리잎 엄청 많다 여기. 아니, 난뭐 하고 있어? 어. 후, 해봐. 아빠 해보라고? 이 말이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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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좋아 난 어. 간지럽다고 간지럽건데 오 근데 잘 참는데 아빠 해볼까? 키면 응. 내줄까 <laughs> <안 웃음> <laughs> 아빠. 김아린 멈춰 동규 멈춰 김동규 멈춰 김아린 멈춰 김아린 김아린 멈춰